편관세, 보복관세, 상호관세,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아메리카 퍼스트 통상정책 다 알고 계시죠?
예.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농업 분야에 불똥이 튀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미리 예단을 해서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듯합니다.
자, 예. 아, 그러니까 농업 분야에 불똥이 튈 것이 시간 문제다라는 우려에 대해서 아직 걱정할 바 아니다라는 생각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자, 전문가들 사이에는 그러한 우려들이 있습니다. 선제적 대응이 필요하다. 그런데 농정 당국의 입장은 아직이라는 것이, 트럼프 정부 대응 통상 전략 및 주력 산업 지원 대책이라는 간담회가 있었는데 미국산 에너지 및 농수산물 수입 확대 카드를 고려하고 있다.
예. 네.
이런 부처 협의 있었습니까? 통상 관련 부처는 농산물 수입 확대 카드를 고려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면 상당히 내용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장관은 아직이다? 협의한 적 있습니까?
협의한 적 없습니다.
농민을 기만하는 것이고요.
의원님, 의원님.
협의한 적 없으면 패싱입니다.